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그네슘 보충제 선택과 올바른 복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삼백 가지 이상의 효소 반응에 관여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본인에게 맞지 않는 형태를 선택하시거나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모르고 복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을 참고하시면 보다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마그네슘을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핵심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형태에 따라 흡수율과 작용 부위가 다릅니다. 그리고 함께 복용하는 약물이나 영양소에 따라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이해하시면 마그네슘 복용의 효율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마그네슘 형태별 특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산화마그네슘입니다. 산화마그네슘은 마그네슘 함량이 높지만 생체 이용률이 낮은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흡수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형태는 장관 내에서 수분을 끌어당기는 삼투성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변비가 있으신 분들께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마그네슘 자체의 보충이 목적이시라면 다른 형태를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위장관이 예민하신 분들은 설사나 복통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구연산 마그네슘입니다. 시트르산과 결합된 형태로 산화마그네슘보다 생체 이용률이 높습니다. 가격 대비 흡수율이 양호하여 일반적인 마그네슘 보충 목적으로 권장되는 형태입니다. 근육 이완이나 피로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다만 이 형태도 일부 분들께는 장관 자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처음 복용하시는 경우 저용량부터 시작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세 번째, 글리신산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 비스글리시네이트라고도 불리며 아미노산인 글리신과 킬레이트 결합된 형태입니다. 이 형태는 흡수율이 높고 위장관 자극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글리신 자체가 억제성 신경전달 물질로 작용하여 수면의 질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 장애가 있으시거나 위장관이 예민하신 분들께 권장드립니다. 가격이 다소 높은 편이지만 흡수율과 내약성을 고려하면 효율적인 선택입니다. 네 번째, 타우린산 마그네슘입니다. 타우린과 결합된 형태로 심혈관계 건강과 관련된 연구가 진행되어 있습니다.
타우린은 심근세포의 안정화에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고려해 볼 수 있는 형태입니다. 다만 심장 관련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의 상담 후 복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다섯 번째, 트레온산 마그네슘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형태로 혈뇌 장벽 통과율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인지 기능이나 기억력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제품입니다. 다만 아직 장기간의 임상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새로운 형태인 만큼 신중하게 선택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여섯 번째, 말산 마그네슘입니다. 사과산과 결합된 형태로 에너지 대사 과정인 크렙스 회로에 관여합니다. 만성 피로를 호소하시는 분들이나 섬유근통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피로감이나 근육통이 있으신 분들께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변비 개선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산화마그네슘을 고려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마그네슘 보충에는 구연산 마그네슘이 적합합니다. 수면 개선이나 위장관 보호가 필요하시면 글리신산 마그네슘을 권장합니다. 심혈관 건강에 관심이 있으시면 타우린산 마그네슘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인지 기능 개선을 원하시면 트레온산 마그네슘이 있습니다. 만성 피로나 근육통에는 말산 마그네슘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매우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과 다른 물질의 상호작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숙지하시면 복용 효율을 높이고 부작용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함께 복용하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영양소들입니다. 첫째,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의 활성화 과정에는 마그네슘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비타민 D를 복용해도 활성형으로 전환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 영양소를 함께 복용하시면 상호 보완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에서는 비타민 D 부족이 흔하므로 병용을 권장드립니다. 둘째, 비타민 비식스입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마그네슘의 세포 내 유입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함께 복용하시면 마그네슘의 생체 이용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종합 비타민에 비식스가 포함되어 있다면 별도 보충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셋째, 칼슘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뼈 건강과 근육 기능에 함께 관여합니다.
적정 비율은 칼슘 대 마그네슘이 이 대 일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두 미네랄을 동시에 고용량으로 복용하시면 흡수 경쟁이 일어납니다. 따라서 칼슘은 아침에, 마그네슘은 저녁에 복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최소 네 시간 이상 간격을 두시면 흡수 효율이 높아집니다. 넷째, 오메가쓰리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쓰리와 마그네슘 사이에는 특별한 상호작용이 없습니다. 함께 복용하셔도 무방하며 심혈관 건강을 위해 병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상호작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하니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고용량 칼슘과의 동시 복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칼슘과 마그네슘은 같은 흡수 경로를 사용합니다. 한 번에 오백 밀리그램 이상의 칼슘과 마그네슘을 동시에 복용하시면 둘 다 흡수가 저하됩니다. 반드시 복용 시간을 분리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철분 보충제입니다. 철분과 마그네슘도 흡수 과정에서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빈혈로 철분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철분은 공복에, 마그네슘은 식후나 취침 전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소 두 시간 이상 간격을 두시기를 권장합니다. 셋째, 특정 항생제와의 상호작용입니다. 테트라사이클린 계열과 퀴놀론 계열 항생제는 마그네슘과 결합하여 킬레이트를 형성합니다. 이 경우 항생제의 흡수가 현저히 감소하여 치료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항생제 복용 중에는 마그네슘을 최소 두 시간 전이나 네 시간 후에 복용하셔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항생제 치료 기간 동안에는 마그네슘 복용을 일시 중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넷째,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 골다공증 치료제입니다. 알렌드로네이트, 리세드로네이트 같은 약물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약물들은 반드시 공복에 물만으로 복용하셔야 합니다. 마그네슘을 포함한 미네랄 보충제는 이 약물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골다공증 치료제는 아침 기상 직후 공복에 드시고 마그네슘은 저녁에 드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일부 항고혈압제와의 상호작용입니다. 이뇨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상황에 따라 대응이 달라집니다. 티아지드계나 루프 이뇨제는 마그네슘 배설을 촉진합니다.
이 경우 오히려 마그네슘 보충이 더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반면 칼륨 보존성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마그네슘 축적 위험이 있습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마그네슘 보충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제산제 및 위산억제제입니다. 프로톤 펌프 억제제나 에이치 투 차단제를 장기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약물들은 위산 분비를 감소시킵니다. 문제는 마그네슘의 적절한 흡수에는 위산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위장약을 장기 복용하시는 분들은 마그네슘 흡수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위장약과 마그네슘 복용 시간을 두 시간 이상 분리하시고 흡수율이 높은 형태를 선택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이제 실제 복용 방법에 대한 권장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용 시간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저녁 식후 또는 취침 전 복용을 권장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 작용이 있어 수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저녁에 복용하시면 아침에 드시는 다른 약물이나 영양제와의 상호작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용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인의 일반적인 권장 섭취량은 하루 삼백 밀리그램에서 사백 밀리그램 정도입니다. 처음 복용하시는 분들은 이백 밀리그램 정도의 저용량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에서 이 주일 간격으로 몸의 반응을 관찰하시면서 용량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고용량을 복용하시면 삼투성 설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루 용량을 아침 저녁으로 분할하여 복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음식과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식후에 복용하시면 위장관 자극이 감소합니다. 공복 복용 시 속 불편감이 있으신 분들은 가벼운 식사 후에 드시기 바랍니다. 다만 산화마그네슘의 경우 공복에 드시면 장관 자극 효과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변비 개선 목적으로 산화마그네슘을 드시는 경우에는 취침 전 물과 함께 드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오십 대 이상에서 특별히 고려하셔야 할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장 기능에 대한 고려입니다. 마그네슘은 주로 신장을 통해 배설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경우 마그네슘이 체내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고마그네슘 혈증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성 신장 질환이 있으시거나 신장 기능 저하가 의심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 상담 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다제약물 복용에 대한 고려입니다. 오십 대 이상에서는 여러 약물을 함께 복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상호작용 외에도 다양한 약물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새로운 보충제를 시작하실 때는 현재 복용 중인 약물 목록을 가지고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셋째, 마그네슘 결핍 증상의 인지입니다. 눈꺼풀 떨림, 하지 경련, 만성 피로, 수면 장애 등이 마그네슘 결핍의 일반적인 증상입니다. 다만 이러한 증상들은 다른 원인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혈중 마그네슘 농도 검사를 포함한 건강검진을 받아보시기를 권장합니다. 넷째, 식이를 통한 마그네슘 섭취입니다. 보충제만으로 마그네슘을 섭취하시는 것보다 식품과 병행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견과류, 녹색 잎채소, 통곡물, 콩류 등이 있습니다. 아몬드 이십팔 그램에는 약 팔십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시금치 반 컵에는 약 칠십팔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보충제를 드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 형태 선택 시 본인의 건강 목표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변비 개선에는 산화마그네슘, 일반 보충에는 구연산마그네슘, 수면 개선과 위장 보호에는 글리신산마그네슘, 심혈관 건강에는 타우린산 마그네슘, 인지 기능에는 트레온산 마그네슘, 피로와 근육통에는 말산 마그네슘을 고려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 복용하면 좋은 영양소는 비타민 디, 비타민 비식스입니다. 칼슘과 오메가쓰리도 병용 가능하지만 칼슘은 시간을 분리하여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주의가 필요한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고용량 칼슘, 철분제와는 복용 시간을 분리하셔야 합니다. 테트라사이클린 및 퀴놀론 계열 항생제와는 동시 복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 골다공증 치료제와도 시간 간격이 필요합니다. 혈압약이나 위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전문가 상담을 권장합니다. 복용 시간은 저녁 식후 또는 취침 전이 적합합니다. 저용량부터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증량하시기 바랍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있거나 다수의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 상담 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마그네슘을 보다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복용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오십 대 이상 건강관리에 필요한 알짜배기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의료정보가 아닌 일반 건강 가이드 제공 목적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한 복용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특정 질환이 있으시거나 약물을 복용 중이신 경우에는 전문의 상담을 권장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